안녕하세요. 찐이거나 일상 리뷰, 저는 이거나십니다. 고체 연료를 이용해서 달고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너무 센데? 할 수 있을까 내가? 봐봐, 잘 보여요? 근데 무서워요. 이거 지금 햇빛이 있어서 그렇지 지금 여기서 불이 화르르 타고 있다고요. 여기다가 놔야 될 뭔가가 필요하겠어요. 다음에는 한번 다이소 가서 한번 찾아봐야 되겠어요. 제가 원래 쇼츠로만 여러분 만나보고 있었는데 이거 롱츠로 만드는 과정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어, 연기 나요 이거. <laughs> 여러분, 제가 이렇게 만드는 거였어요 그동안. 제가 왜 이거 만드는 거 공개 안 하는지 궁금해하신 분도 계셨을 텐데 다 이래서 못한 겁니다. <laughs> 이거 공개할 수가 없다고요 이거를. 어, 이거 왜 이러냐. 어, 이 정도 녹인 다음에 이제 넣어야 되죠, 소다. 식소다를 됐다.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. 어, 이거 잘못된 건데 이거 이러면은 맛없는 달고나인데. 잘못된 거 같죠? 꾹 눌렀습니다. 헉! Oh my god. 오, 되게 금방 식네요. 쿠로미하고 마이멜로디 주문하신 분 있어서 일단 마이멜로디부터. 오! 퍼펙트. 너무 예쁘게 잘 됐네요. 어. 아, 이거 너무 어.
모든 걸 다 늦게 하잖아. 그리고 얇게 해서 빨리 찍고 빨리 저 긁어야 되는데.
아, 아, 긁는 것도 빨리 해야 돼?
그럼 눌어붙을 때까지 냅두는 거 얇아지면 더 시간이 짧아지는데.
어, 어, 다시 해야 되겠다. 이트 다시 해볼게요.